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안 좋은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품이 부족해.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라자. 네. 야. 안 좋은. 뭐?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미라, 말 조심.
무슨 일? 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건설로봇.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뭔 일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네. 안 좋은 일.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나에 대한 충성심을 입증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무슨 일이죠?
아무래도 저그가 적인가 봐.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계속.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안 좋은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뭔 일이? 후방 안 좋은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놈의 규정, 규정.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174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베스핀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탈다림이 반드시 목표를 제거하겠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싸움 났다. 또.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이 겁쟁이들을 탐지해 없애버려라.
뭔 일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도와줘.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잘 들립니다.
연구 완료.
기다렸습니다.
우리
불지옥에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병사들이 전투 중에 보여주십시오.
확실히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불지옥에서 내가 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말씀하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봐.
갑니다. 확실히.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정말
놈들이 동맹 기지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잘 쓰라고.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탐사 준비 완료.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너무 쉬워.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고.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탐사 준비 완료. 좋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가자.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사이클론 출동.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화면 잡혔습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가스가
에이, 깜짝이야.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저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내가 왔다.
명령. 화면 잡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잘 쓰라고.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당연한 거 아닌가.
에이, 깜짝이야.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무엇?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무슨 일이죠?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조준경 가동. 막을 수 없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상황이 정리돼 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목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사이클론 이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보고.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명령을 주십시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베스핀 가스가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명령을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새 좌표 설정 중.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속력으로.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출동이다.
집중 광선 준비 완료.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
탐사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필연적인 결과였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네. 안 좋은 일. 계속 후방 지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안 좋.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에이!
무인기 활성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계속하세요.
아, 네가 아예 쓸모없는 존재는 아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뭔 일 있어요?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에이, 후방 지원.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네. 계속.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계속. 네. 무슨 일이죠? 뭔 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에이, 깜짝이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예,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라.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말씀하시죠. 불 좀 무슨 일이시죠?
레이저 천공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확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예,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목표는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건물이 완성됐어. 지능적인 악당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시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 좀 질러볼까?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뭔 일 있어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죠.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너무 쉬워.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좋아.
알겠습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망령 전투기 대기 중입니다. 본격 대응. 보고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집중광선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필연적인 결과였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쏴버려. 망령 전투기 말씀하십시오. 명령 대기. 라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보고드립니다. 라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공격 대응. 말씀하십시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네.
대기 중입니다. 예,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공격 대응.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빠졌어. 가서 도와줘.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라저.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벡터 계산 완료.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공격 대응은 대기 중입니다. 시작이군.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우리 병사들 전투 중입니다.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대로 된 싸움은 언제 시작하는 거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